그 다음에 <clears throat> 부모님이 이혼하시고 저는 어머니랑 같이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남자친구가 생기신 것 같습니다. 어머니를 전도해야 하는데 이것이 마음에 걸림이 되는데 어머니랑 터놓고 이야기해야 할까요? 아니면 그냥 더 기다려야 할까요? <laughs> 근데 물 떠내려가면요, 어떤 사람이 물에 떠내려가지 않습니까? 수영도 못하고 떠내려가면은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그거 생각할 시간이 있어요, 없어요? 일단 건져놓고 봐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너희는 만민에게 복음 전파라 말씀대로 우리는 누구든지 건지려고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세리와 창기 이런 사람도 구원하기 위해 가까이 하시잖아요. 사마리아 여자는 6번째 남편하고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주님이 찾아가셔서 구원했습니다. 영혼이 있기 때문에 주님은 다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어머니가 남자친구가 생긴 것 같아. 그런데 이것을 이제 말하는 것이 좋으냐, 그게 장단점이 있습니다. 이제 말하면은 어머니가 더 담대하게 노골적으로 그럴 수도 있거든요. 오히려 모르는 척 하면요, 몰래 몰래 행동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 죄를 더 조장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어머니 성격을 모르기 때문에, 성향을 모르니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답하기는 어렵습니다. 남편이 외도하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모르는 척하고 있으면요, 항상 숨어서 있잖아요. 항상 조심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따져들면요, 이판사판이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주 공개적으로 대놓고 그렇게 할 수, 그런 사람도 있거든요. 그것도 좀 지혜가 좀 필요해요. 지혜가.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이제 확실한 것은 어머니가 구원을 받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머니에게 말씀을 듣자고 권하고, 그렇게 그래도 기억 안 들으려 그러면은 어떻게 엄마 그럴 수 있냐고 하면서 남자친구하고 이렇게 몰래 만날 수 있냐고 하면서 있잖아요. 따져들듯이 해서 이제 말씀 듣자고 하든지, 아니면 막 세상에 그럴 수가 있냐고 하면서 막 눈물을 줄줄 짜면서 막 흘리면서 세상에 이럴 수 있냐고 하면서 이제 그렇게 해서 좀 이제 모성애를 자극해가지고 말씀 듣게 하든지, 눈물이 좋을 때도 많습니다. 그리고 울어가지고 전도되는 경우도 꽤 있어요. 이거는 이제 그 어머니 성향을 아들이 제일 잘할 겁니다. 여기 이제 이게 아들인가 딸인가 <laughs> 잘 모르겠는데, 할 때 모르겠는데, 할 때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성향은 자식이 제일 잘할 거예요. 잘하니까 일단 그리고 구원 확실히 받으면 당장 정리를 하죠. 끊고 정리를 하고 이제 모든 것이 합법적으로 되도록 하실 겁니다. 그잖아요.